checking, checking one two, checking. 을 이루지 못한 사람들이 모인 이곳에. Welcome everyone to 5 minute dating. I hope that tonight many of you will finally meet your soulmates. 한 남성이 등장하는데. Oh hello, sorry I'm a bit late. 그의 얼굴은 괴기하고 개성이 넘쳤죠. 5분마다 상대를 바꿔가며 서로를 알아가며 Now, remember, 마음이 맞으면 커플이 되는 시스템이었는데 so, Emily, it's a to meet you. 남자는 외모 때문인지 무시를 당하거나 Okay your oh, face it's, it's quite a funny story actually. 두려워하거나, don't have to be afraid I, I'm truly quite harmless Why do people call you slash?: Well probably due to the way my, my, my face looks, it's, it's quite hideous, really <laughs> i d o n t know. You're not really my type. It's just your face. It's so 그럼 만남에 지쳐 포기하려고 할때 남자와 같이 개성이 넘치는 여성과의 만남을 가지게 되죠. Hello there. I'm s s l a How h do you do? I'm s a r a h well, hello Sarah. 그렇게 분위기가 무르익어 가던 중, 이미 많은 커플이 이뤄지는 다른 테이블을 보면서, 그의 자존감과 희망은 점점 나락으로 향하게 되죠. 하지만 그건 사라 역시 마찬가지였고 이 둘에게는 서로의 아픔과 상처를 이해해줄 동반자가 간절했죠. What's wrong? Oh, sorry. I was just looking at my well... 슬래시는 한번더 용기를 내 보는데 간절함이 통한 건지 사라도 슬래시의 용기의 박수로 대답하죠. 너무나도 행복할 것 같은 사라와 슬래시의 저녁 식사 메뉴는 어떤 형태로든 둘은 하나가 되었고 공허함과 부족함을 채워주죠 그리고 수없이 많이 걸려있는 명찰과 함께 사라의 명찰도 더해지죠 슬래시의 과거가 어떻길래 이런 짓을 하는지 궁금증을 낳으며 영화는 마무리됩니다. 이 영화는 2016년에 공개된 단편 영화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영화를 보면서 무엇을 느꼈는지요? 영화 초반, 슬래시가 외모로 인해 많은 사람들에게 무시당하고 비아냥과 멸시를 당할 때, 안타까워하고 불쌍해 보여 도와주고 싶었을 겁니다. 하지만, 영화 후반에 끔찍하고도 악랄한 그의 정체를 알게 되었을 때는 어떠셨을까요? 그의 정체를 알게 되고 보이기 시작하죠. 다른 사람들과는 달리 중세시대에서는 입었을 듯한 특이한 복장과 안경 그리고 해중시계까지. 과연 슬래시에게는 어떠한 과거가 있었던 걸까요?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